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토요일 아침에 귀한 시간에 저희 이화여대 AI융합교육 연구지원센터에서 주최하는 제3회 AI융합교육 포럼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이화여대 AI융합교육연구지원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화여대 교육학과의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포럼 진행에 앞서서 오늘 처음 참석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AI 융합교육 포럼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여대 교육대학원과 미래교육연구소는 2020년 교육부에서 진행하는 인공지능 융합교육 연구지원센터의 경기도교육청의 후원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현재 38개 전국의 교육대학원에 신설된 AI 융합교육 전공 석사과정 운영을 지원하고 17개 시도교육청 관련 정책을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AI 융합교육 포럼은 인공지능 융합교육 연구지원센터에서 인공지능 시대의 AI 융합교육에 대해서 이해를 깊이 하고 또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는 자리로 마련하였습니다. 오늘 교육 포럼 AI 융합교육 포럼은 세 번째로 열리는 포럼이고 저희 연간 계획으로는 올해 8월까지 총 6회 포럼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3회에 걸쳐서 더 추가적인 융합 포럼이 개최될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포럼 일정을 간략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전주교육대학교 유정수 교수님께서 인공지능의 이해와 AI 융합교육의 방향이라는 주제로 첫 번째 발표를 해주시고, 두 번째 발표는 IBM의 한국 IBM 신지연 부장님께서 인공지능 시대 뉴칼라 인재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발표는 만월중학교의 최정원 선생님께서 중학교의 AI 융합교육 현장 실천 사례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세 분의 발표를 모두 마치고 종합토론을 진행하는데, 현재 저희 포럼이 줌을 통해서 참석하시는 분도 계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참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발표를 들으시면서 본인 소속과 질문 대상을 지정해 주시고 또 질문을 적어 주시면 저희가 발표가 끝난 이후에 취합해서 발표자들께 질의응답하는 형태로 종합토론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몇 가지 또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포럼은 저희가 녹화를 하고 있고 추후에 편집하여 AI융합교육연구지원센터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포럼 신청을 받으면서 공개에 대한 동의서를 받았는데 혹시라도 줌에 참여하신 분 중에 화면을 공개하는 걸 원치 않으신 분들은 비디오를 끄고 참여하셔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표 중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줌에 있는 채팅창과 유튜브의 채팅창에 질문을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여하신 분들의 의견과 추후 포럼에 대한 주제 제안을 받고 또 오늘 포럼에 대한 만족도 조사도 할 예정입니다. 관련해서 링크를 저희가 안내해 드리니까 링크에 접속하셔서 의견을 남겨주시면 추후에 저희 포럼 운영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내 말씀을 다 드렸고요. 오늘은 좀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을 모셨기 때문에 특별히 인사 말씀 없이 바로 발표에 좀 집중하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